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뜨거운 여름인데 증시 역시 뜨거운 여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쉬는 동안에 주변 증시 환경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 주변 증시와 상관없이 오늘 양대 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코스피 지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주변 증시 잠깐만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나 보시면은요. 주변 증시 아직까지 진행 중이긴 하지만 중국 증시, 우리나라 장 끝날 때는 마이너스 영역인데 지금 보합권이네요. 대만 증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어제 우리나라 증시는 휴장이었죠. 추가 상승을 했습니다. 대만 증시, 중국 증시 모두. 그런데 여기에는 미국 증시가 하나의 역할을 했어요. 미국 증시가 지난 금요일 상승했고요. 그것도 꽤 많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새벽에 마감한 미국 증시 역시 추가 상승을 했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의 이러한 상승이 원동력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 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전히 제가 요 아래 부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요. 서서히 증시 환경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악재로 반영하던 것이 호재로 해석이 되면서 반응하는 증시, 즉 지표가 안 좋게 나와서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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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지표가 안 좋게 나왔어 하면서 바뀌는 해석이 어떻게 바뀌어요? 아, 그러면은 긴축이 좀 여유 있게 느슨해지지 않겠어? 긴축 완화가 되지 않겠어? 하는 해석이 나오기 시작했다라 했죠. 그 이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러한 현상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네요. 미국과 중국이 따로따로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어요. 미국에서는요, 여전히 이 경제지표 이게 좀 안 좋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되더라도 긴축 완화에 대한 기대감, 근데 인플레이션도 고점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죠. 거기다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경제지표가 상당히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상승을 했는데요. 추가 부양책 기대, 이게 또 나타나는 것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추가 부양책 뭘 하겠어요? 정부에서 돈을 풀거나 아니면 금리 인하를 하겠죠. 금리 인하 쪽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위험자산 선호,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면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주변 증시의 상승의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 보시면은 제가 이천육백 선 정도까지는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여태까지 계속 저점 매수, 저점 매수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오일선 최근에는 닿지도 않고 올라가네요. 올라오는 오일선까지의 조정은 앞으로 있을 수 있겠지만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은 아직 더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셔야 될 것이 있어요. 여기서 요만큼 올라오는 동안에 요만큼 올라오는 동안에요. 지금 보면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이니까 십 퍼센트도 안 되거든요. 그런데 종목들 보면은요. 주도주로 보이는 종목들, 뭐 대표적으로 한화솔루션 보시죠. 그 기간 동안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즉 지수가 완만하게 흐르는 가운데, 흘러서 올라가는 가운데 종목들은 세게 올라가는 주도주군, 그리고 순환매로 올라가는 예, 순환매 뒤풀이 후발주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도주를 꼭 관심에 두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수급 동향 잠깐 보시죠. 오늘 외국인이 양대시장에서 매수 마감했습니다. 액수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근데 장중 동향을 보면은요, 장 후반에 확 돌아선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요, 파란 선이 외국인인데요. 장중에는 조금씩 조금씩 매도를 했어요. 조금. 그러다가 동시호가에서 확 매수해서 매수 전환했고요. 코스닥도 그렇습니다. 기관은 반대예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계속 매수하다가 동시호가에서 뚝 물량 서로 교환을 했거든요. 수급에서도 이렇게 시각을 달리하면서 서로 순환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 전반은 아직까지 좀 더 이천육백까지는 예, 여유 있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 내용도요, 솔직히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난잡하기도 했고요. 어지럽기도 했고요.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삼성전자 장중에는 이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냈어요. 그리고 일 퍼센트 넘는 상승세로 마감을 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장중에는 사 퍼센트 넘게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다가 삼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어요. 반면에 나스닥이 저렇게 좋은데 카카오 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네이버 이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렇게 서로 다른 엇갈린 흐름이 업종 테마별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는가 보면은요, 결국에는 순환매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화솔루션은 오늘도 삼 퍼센트 넘는 상승세, 장중에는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리고 씨에스윈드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세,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금요일 급등했다가 오늘 물량 조절도 했지만 상승 마감했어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아, 주도 종목군은 아직도 잘 가고 있는 가운데 그동안 못 갔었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 한 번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타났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먼저 올라갔었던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는 어, 일부 조정을 받았구나. 먼저 올라갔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주도주가 올라가는 가운데 지속적으로 올라가는데 다른 종목군들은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순환매 흐름이 나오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수는 완만하게 올라갔다. 이해되세요? 아주 쉽게 설명드린 건데 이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특징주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하죠. 오늘 주도주는요. 오늘의 주도주는요, 삼성전자, 하이닉스예요. 오늘만 따지면은요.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이재용 부회장 팔일오 특사 뭐 그걸로 인해서 나왔다라는 거, 어, 그거 분명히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분명 그러한 부분도 있지만은요. 미국 시장을 비롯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 동반 상승세, 그리고 그동안 한 달 동안 오히려 하락했죠. 키 맞추기 흐름이 나타나는 순환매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내용 하이닉스 뉴스에서 하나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보시죠. 보시면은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장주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하이닉스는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반도체 투톱 모두 강세를 보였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모두 디램 시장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겼다는 것이 호재로 작용했다. 즉 디램 출하량이 증가를 했는데 우리나라 점유율이 더 높아졌다라는 거거든요. 이러한 것이 호재가 됐고요. 그리고 어, 이 분기 매출 역시 뭐 지금 달러 강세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매출 대비 수익성도 나쁘지 않은데? 라는 기대치가 나오겠죠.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면서 삼성전자 상승을 했고요. 하이닉스 역시 같은 맥락에 순환매 첫 번째, 두 번째 이러한 이슈 이렇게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디비하이텍이 오늘 특징주로 좀 말씀을 드리지 될 것 같은데요. 장중에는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디비하이텍 내용을 보면은요. 디비하이텍 영업이익 이천억 원 육 분기째 사상 최대. 지난주에 나온 뉴스인데 지난주 장 마감 이후에 나온 뉴스인데요. 이러한 부분은 근데 약간 지금 꼬투리를 잡고 있죠. 특히 외국계에서. 그러면은 여태까지 비메모리 쪽 실적 좋았어. 근데 앞으로는 올 연말 내년으로 가면서 둔화가 될 거야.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선반영해서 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거기다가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 물적 분할, 바로 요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한번 쓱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디비하이텍 팹리스 사업 분사 검토 중 방법 시기 결정 안 돼. 그래서 손해 뭐 소송 간다. 이런 얘기까지 있는데요. 아, 소송 가고 이 자체가 주가는 시끄러우면 잘 안 가요. 물론 적대적 엠앤에이 이런 거는 시끄러울수록 가죠. 그런데 이렇게 회사 자체 내에서 주주들과의 문제가 있다면은 아, 주가가 좀 반응하기가 힘든데 그것이 해소가 돼야 가거든요. 일단은 바닥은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반등세는 추가적으로 더 나올 가능성, 일 차적으로는 이 육십일 선인 육만 삼천 원 선, 그리고 아, 오만 삼천 원이네요. 그리고 육만 원 선 정도까지는 볼 수 있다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네이버 이 퍼센트, 카카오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요. 이건 단순 악재가 있어서 떨어진 것이 아니고요. 카카오도 그렇고요. 네이버도 그렇고요. 악재가 있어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지수에서 외국인 기관이 지수가 완만하게 상승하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수하니까 다른 종목 매도한다. 소위 롱숏, 그럼으로 인해서 순환매가 나타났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하기보다는 당분간은 박스권 흐름 나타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오늘 도 역시 상승한 한화솔루션, 제가 태양광 관련, 그리고 씨에스윈드 풍력발전 관련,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원자력 발전 관련, 두산퓨얼셀 수소 관련 플러스 에너지 저장 장치 짱짱합니다. 즉 이들 종목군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주도주예요. 조정 시에는 매수가 아직도 유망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생각 여전히 유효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지금 유가가 좀 떨어지는 흐름이지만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나타난 현상, 에너지 독립을 위해서는 아, 화석연료 여기에서보다는 대체연료, 청정에너지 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러면서 먼저 유럽에서 이러한 부분이 투자 감행, 투자 증대 이 부분으로 나타났고, 미국에서도 뭐 인플레이션 방지법으로 명명이 된 투자가 진행이 될 거라는 부분에 대해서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 한 달 전 계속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끝일 것 같냐? 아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충분히 더 갈 여력. 왜냐면은 중기적인 업황, 장기적인 업황에 미래가 보이면서 턴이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시 매수 관점은 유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주항공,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이 항공주들이 상승했어요. 항공주들 개별적인 이슈보다는 항공주 전반에 테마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국제유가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하락하면서 백 불 아래로 내려왔죠. 유가가 하락하면은요, 당연히 예, 백 불 아래로 뚝 떨어졌어요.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는 구십 불 아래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두바이 현물은 아직 백 불 아래 구십 불 위에 있지만은 전반적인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죠. 국제유가 하락, 그런 비용이 감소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연, 연휴 기간에도 그렇지만은 여객 수요가 점진적으로 회복되고 있다는 거 다 아시죠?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주춤, 중간에 주춤도 하지만은 코로나는 다 인정하는 사실이고요. 여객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는 점에서 이렇게 아시아나항공이라든가 제주항공 그리고 대한항공 등의 항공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에서 턴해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 충분히 가능한 영역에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핫한 여름, 핫한 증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더 갈 여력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니까 여러분들 이 여름 잘 나시기 바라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저에게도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